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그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제가 드디어 트렁크를 샀습니다. 울고 싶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는 프리즘 스톤 그 마크 로고가 있고요. 로고가 있고요. 그 우리 트렁크처럼 생겼습니다. 뒷면에는 이렇게 있는데 다 영상으로 봤을 거예요, 여러분. 자, 그러면 트렁크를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김에 트렁크도 소개할게요. 짠! 일단 이거는 오늘 얻은 거입니다. 오늘 얻은 거여가지고 좀 예쁩니다. 그리고 이거는 트렁크에 있는 그 뭐지, 가차 알잖아요. 아니, 가차 아니고 트렁크에 있는 쪽인데 이렇게 나왔다 있었어요. 자, 제가 이렇게 다 정리를 했거든요. 제가 다음 시간에는 이야기를 많이 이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아임스타. 그리고 이쪽은 지금은 마이크가 없잖아요. 이렇게 넣고 드림을 넣어놨고요. 여기는 우티랑 마인티켓들, 여기 긴 마인티켓들, 그리고 우티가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트렁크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안녕.